아, 너무 속상했어요. 진짜 많이 힘들어졌지, 마음이. 울면서 들어갔어, 집에. 왜냐면 이게 누군지 모르니까 누굴 탓할 수도 없고 결국에 탓할 사람은 나밖에 없는 거야.
나밖에 탓할 게 없는 거야.
아, 님들 저 지갑 털림. 이날 기억나네. 이날 <laughs> 진짜 버스, 버스 타고 이제 내려서 집에 걸어오는 골목에서 갑자기 눈물이 터져가지고 울면서 들어갔어, 집에. 아, 너무 속상했어요. 진짜. 그리고 이게 진짜 안 좋은 게 뭐냐면 사람들에 대한 불신이 생겨. 이런 일이 생기면. 우리 반 애들 중에서 누군가는 있겠지? 이런 의심? 그런 게 생기면서 좀 그랬지. 많이 힘들어졌지, 마음이. 썰이요? 썰이 되지 이거. 왜냐면 왜 울었냐면 십이만 원 중에 십만 원이 우리 외할머니가 나한테 줬던 용돈이거든. 근데 그 용돈이 언제 준 거냐면 우리 막내 이모가 결혼을 해서 미국에 살아요. 그래서 미국에 가는 날에 같이 공항까지 가서 이모 배웅해주고 집에 돌아오려고 하는 그 공항 주차장에서 할머니가 꺼내준 십만 원이었거든. 근데 제가 이때까지 카드 지갑을 썼단 말이에요. 아, 아, 이때까지 카드 지갑을 안 썼단 말이에요.
Go.
그러니까 휴대를 못 하고 다니는 카드 지갑, 아, 휴대를 못 하고 다니는 그냥 일반 두꺼운 지갑을 썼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학교에서 그냥 가방에다가 지갑을 넣고 다녔지? 그 마이 주머니에는 안 들어가니까. 근데 이날은 이동 수업이 없었어. 이동 수업 한 번도 없었고, 뭐 나갈 수 있는, 반에서 나갈 수 있는 시간이 점심시간 아니면 그 청소 시간에 잠깐 나갔단 말이야. 근데 이 돈이 없어졌다는 거를 안 게 이제 학교가 다 끝났을 시점이라서 지갑 털린 거를 확인을 하고 진짜 머리가 정, 정지가 됐어요, 진짜. 심장이 쿵 떨어졌어. 이때 열일곱 살 때니까 십이만 원이면 진짜 엄청 큰 돈이거든요? 아시죠? 지금도 십이만 원 못 들고 다녀. 근데 이 나이에, 이 열일곱 살이라는 나이에 갑자기 십이만 원이 털리니까 손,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. 그래서 일단, 일단은 교무실에 갔어. 담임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했어요. 근데 우리 담임 선생님도 뭐 별달리 방법이 없지. 근데 종례 전이라서 다행히 아마 이제 종례, 아, 종례 후였나? 아, 기억이 안 나. 아무튼 뭐를 어떻게 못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일단 뭐 홈베이스 쪽에 교실 안에는 씨씨티비를 못 다니까 복도에도 씨씨티비가 없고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홈베이스에서 복도 쪽 씨씨티비를 보기는 했는데 그걸만 봐서는 찾을 수 없으니까 그렇게 그냥 집에 가게 됐지, 잃은 채로.
그래서 집에 갔어요. 버스 타고 이제 내려서 집에 가는 골목길에서 그냥 눈물이 막 났어요. 할머니한테 미안하고 우리, 우리 외할머니한테 너무 미안하고 그 반 친구들에 대한 의심. 삼십 명이었나? 삼십 명 중에 누가 있을 거란 생각에 너무 그게 막 너무 분노가 나는 거야. 나 스스로. 그래서 집에 들어, 울면서 집에 들어갔는데 오빠가, 오빠가 도대체 얘 왜 울면서 오는 거냐 이런 표정으로 맞이를 해주고 <laughs> 쟤 왜 저러냐 이런 느낌이었어. 그리고 엄마한테 이르고 그냥 그러고 끝이었죠. 못 찾았어요. 그래서 그 이후로는 카드 지갑을 늘 들고 다니고요. 그때 생긴 습관 때문에 절대 지갑은 그냥 가방에 두고 다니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을 했고요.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, 진짜. 왜냐면 이게 누구를 탓할 수도 없으니까, 누군지 모르니까 누구를 탓할 수도 없고, 결국에 탓할 사람은 나밖에 없는 거야. 그 간수를 못한 나밖에 탓할 게 없는 거야. 그래서 그 당시에 너무 스트레스 받았거든요. 그러니까 조심하세요. 그냥 카드 들고 다니세요. 현금 품에 안고 다니세요. 근데 한번 그렇게 데이고 나니까 조심하고 다닐 수 있어서 뭐 다행이지. 유튜브 각 나왔나요? 어째 유튜브 각 나왔을까요? 누가 편집 가능하신 분? 없으면 내가 해야 되는데. 내가 할게요.